이천일 년 십이월 이십일일 오전 십 시 대전 둔산동 국민은행 지하주차장에 현금 수송차가 도착했다. 삼억 원이 넘는 현금을 실은 차량을 맞이하던 출납과장 김 씨와 동료들은 평범한 금요일 아침을 기대했다. 하지만 어둠 속에서 복면을 쓴 두 남자가 검은 승용차에서 뛰어내렸다. 그들의 손엔 삼십팔 구경 리볼버 권총이 쥐어져 있었다. 두 달 전 경찰관을 차량으로 들이받고 강탈한 경찰 제식 무기였다. 첫 총성이 천장을 울렸다. 경고였다. 두 번째와 세 번째는 달랐다. 김 씨의 몸이 휘청거리며 벽에 기댔다. 허벅지와 팔을 관통한 총알이 그의 생명을 빼앗아갔다. 피가 콘크리트 바닥에 퍼져나가는 동안 범인들은 침착하게 현금 가방을 집어들었다. 삼억 원과 수표 두 장. 그들은 유유히 사라졌다. 지하 주차장엔 울부짖는 소리와 총성의 메아리만 남았다. 범행 차량은 백삼십 미터 떨어진 건물 지하에서 발견됐다. 손수건과 마스크가 남아있었지만 이천 년대 초반 디엔에이 기술의 한계로 사건은 미제로 남았다. 몽타주가 그려졌고 제보가 쏟아졌지만 범인은 묘연했다. 이십일 년이 흘렀다. 기술은 진화했고 과거의 증거는 새로운 언어로 말하기 시작했다. 경찰은 충북 불법 게임장에서 채취한 디엔에이를 현장 손수건의 디엔에이와 대조했다. 일만 오천 명 넘는 출입자를 추적한 끝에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오일 이승만과 이정학이 검거됐다. 평범한 중년 남성들. 하지만 신문실에서 드러난 진실은 참혹했다. 서로가 방아쇠를 당겼다며 책임을 떠넘겼다. 재판은 치열했다. 일 심은 이승만에게 무기징역을, 이정학에겐 징역 이십 년을 선고했다. 하지만 이 심은 이정학의 역할을 재평가해 그 역시 무기징역을 내렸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사일 대법원은 두 사람 모두에게 무기징역을 확정했다. 범행으로부터 이십이 년이 지난 시점이었다. 그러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다. 교도소에 수감된 이승만은 공범 이정학이 이천이 년 전주 백선기 경사 피살 사건의 진범이라고 제보했다. 울산 철거 예정 숙박업소 천장에서 백 경사의 권총이 발견됐다. 또 하나의 미제 사건이 풀렸다. 범죄는 끝이 없었고 진실은 시간이 지나도 결국 드러났다. 현재 상황. 이 사건은 한국 수사 역사에서 디엔에이 증거의 중요성을 각인시킨 전환점으로 평가받는다. 이십일 년 후 최신 기술로 재감식된 증거가 범인 검거의 결정적 단서가 됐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전국경찰청은 장기 미제 사건 전담 수사팀을 운영하며 과거 증거물을 재감식하고 있다. 이 사건을 계기로 태완이법이 제정돼 강력범죄의 공소시효가 사실상 폐지됐다. 사건 현장이었던 국민은행 둔산 지점은 지금도 영업 중이지만 보안 시스템은 당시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강화됐다. 지하 주차장의 그날 총성은 여전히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서 울려 퍼지고 있다. 정의는 늦었지만 결국 도래했다.